Hello everyone. Ladies, gentlemen, we are the world. Welcome to Korea, welcome. 남한산 성세계유산 오늘 시온심실 축복샘이에요. 오, Happy New Year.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laughs> 오락했나 뭐시락했노. 가만히 있어도 <laughs> 지구 열두 바퀴 하루. 네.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찬양 예배를 어, 제목이 뭐죠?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감사하니까 평안하죠. 응답하신 기도 감사, 그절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청량 못할 은혜 감사, 거신 사랑 감사해. 아멘, 할렐루야. 샬롬. 평안하세요. Happy New Year. 이공이공 안녕. 이공이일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만사형통하시고 만수무강하셔요. All happy together. 가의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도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아멘. 영원토록 감사해. 아멘. 할렐루야. 샬롬. God bless God, you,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더욱 강건하고, 어, 강건하시고 투명하시고, 투명하면 좋아요. 어, 해파리처럼 투명하게, 그 내추럴한 것이 굉장히 순수 자연처럼 우리가 뭐 뒤로 가나 앞으로 가나 뭐 동서남북 어디로 가나 틀어도 뭐 먼지 하나 안 나는 사람 어디 있겠냐마는요. 그래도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될 수만 있다면 <laughs> 청결, 청결, 친절, 서비스. 더 멋진 오늘이 당신입니다. 오늘이 한 사람의 오늘이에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요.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천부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천자, 천모도 계시죠. 천모는 땅에 계세요. 땅에 어디 계실까요? 바로 땅에 우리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 하나님, 여호와 이레, 준비 예비 하나님, 딱 예비 이미 벌써 다 음, 준비가 돼 있어 우리 미래가. 그리고 여호와 샬롬, 샬롬 평안했어요. 그러니까 세계 평안 기도심이죠. 우리 마음이.